안녕하세요. 누구나 쉽게 따라하는 아이티 학습 채널 Seetrol TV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네트워크 파일 공유 피씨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이 좀 길어져서 일 부와 이 부, 삼 부, 사 부로 나눌 텐데요. 일 부에서는 누구나 파일 공유 피씨에 접속할 수 있도록 세팅을 해보고요. 이 부에서는 특정 계정만 파일 공유 피씨에 접속할 수 있도록 세팅하겠습니다. 삼 부에서는 브이피엔으로 외부에서 파일 공유 피씨에 접속할 수 있도록 세팅을 하고요. 사 부에서는 싱크토이로 공유 파일을 백업하고 동기화할 수 있도록 세팅해 보겠습니다. 이번 동영상에서 설명할 내용에 대해서 그림으로 시스템 구성도로 표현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일구이 점 일육팔 점 영 점 이십삼 번 피씨에 파일 공유 서버 기능을 설정을 하고요. 그리고 D 드라이브에 회사 공유라는 폴더를 공유를 해서 나머지 피씨, 다른 피씨에서 이 폴더에 네트워크로 접속을 해서 파일을 읽거나 쓰거나 새로 추가하거나 저장하는 그런 기능들을 실제로 한번 세팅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보시는 바와 같이 이 파일 공유 서버 이 피씨 일구이 점 일육팔 점 영 점 이십삼 번 피씨는 포트가 티씨피가 일삼구 사사오, 유디피가 일삼칠 일삼팔, 이 포트가 열려 있어야지만이 다른 피씨에서 이 피씨로 접속이 가능합니다. 따라서 방화벽 세팅을 실제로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세팅할 피씨에 접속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설명과 진행의 편의를 위해서 저희가 이제 원격 제어 프로그램을 이용할 텐데요. 지금 일구이 점 일육팔 점 영 점 이십삼 번 피씨에 접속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제 지금 현재 이제 피씨는 이제 일구이 점 일육팔 점 영 점 이십삼 번 피씨입니다. 그래서 이제 폴더를 이제 탐색기를 여셔서 가지고 D 드라이브에 우리가 세팅하기로 했잖아요. 그죠? D 드라이브에 회사 공유, 이 폴더를 공유하기로 했는데, 마우스 클릭을 하셔서 속성에 들어가셔서 그 다음에 공유에 들어가셔서 고급 공유를 클릭합니다. 그래서 선택한 폴더를 공유한다고 체크를 하시고요. 그 다음에 권한을 보면은 지금 everyone이라고, 그러니까 누구나 다 이제 공유 폴더에 접속할 수 있게끔 세팅한 거잖아요. 이렇게 이제 해야 되는데, 만약 이제 없다고, 이게 없다고 가정하면은 어떻게 하시냐면은 추가를 누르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고급을 누르셔가지고 찾기를 누르십니다. 그러면은 여기에 이제 everyone이라고 있거든요. everyone을 선택하시고 확인을 하시면은 이제 계정이 세팅됩니다. 물론 이 용어를 정확히 하시면 여기다가 입력을 하시고 이름 확인하셔도 됩니다. 근데 정확하게 계정이 어떤 건지 잘 모르실 때는 이 방법으로 하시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계정을 선택하셔가지고 음, 변경 권한을 주시고요. 그 다음에 아예 모든 권한을 주도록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적용하셔가지고 확인 누르시고요. 그 다음에 적용하고 이제 확인 눌렀습니다. 그래서 다시 들어가 보면은 권한에 보면은 이제 모든 권한이 돼 있죠. 그죠? 예. 그 다음에 이제 보안 쪽에 들어가셔서 보안에도 everyone이 없습니다. 그래서 편집에 들어가셔서 어, 추가를 하셔가지고 어, 고급 누르셔가지고 지금 찾기 누르셔서 everyone을 찾습니다. 예, everyone 찾아서 확인 눌러주시고 확인 눌러주시고 그러면 everyone이라는 계정이 추가됐고요. 여기에서 이제 에, 권한이 여기도 모든 권한을 한번 줘보겠습니다. 그래서 적용을 누르고요. 확인 눌렀습니다. 그래서 이제 닫아볼 텐데요. 혹시나 몰라서 다시 한번 열어볼게요. 공유 속성에서 공유에서 고급 공유 눌러서 권한을 보면은 이제 everyone 돼 있고요. 그 다음에 보안도 이제 이렇게 모든 권한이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근데 이제 제가 해보다 보니까 잘 안 돼서 왜 안 되는가 해봤더니 이제 마우스 우클릭 하셔가지고 액세스 권한 부여라고 하는 부분이 있는데 여기서 특정 사용자를 눌렀더니 아, 아, 이번에는 또 읽기 쓰기 제대로 했네요. 이게 또 안 되어 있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읽기 쓰기로 좀 해주셔야지 여러분들이 됩니다. 그래서 혹시나 이제 안 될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해주시고요. 공유를 누르셔가지고 어, 완료를 눌러주세요. 완료. 네, 완료를 눌러주시면 이제 공유가 세팅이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이 무엇을 하셔야 되냐면은 이제 아까 우리가 서두, 설명 서두에서 방화벽 얘기를 했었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여기 이제 제어판을 또 이제 가셔가지고 시스템 및 보안에 가시면은 윈도우 디펜더 방화벽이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윈도우의 자체에 내장된 방화벽인데 보시면은 일단은 방화벽이 이렇게 세팅이 돼 있잖아요. 그러면은 파일 공유가 안, 안 됩니다. 그죠? 그래서 어떻게 하시냐면은 음, 물론 이제 에, 뭐 이미 뭐 파일 공유가 돼가지고 해제된 경우도 있지만 어쨌든 안 됐다는 가정하에서 합니다. 그래서 고급 설정에 가셔가지고 어, inbound잖아요. 그죠? Inbound 규칙, inbound 규칙을 클릭합니다. 보시면은 inbound라고 하는 게 뭐냐면은 그 다른 네트워크가 얘로, 그러니까 이 피씨로 접속을 해 들어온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inbound 들어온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inbound를 클릭하셔가지고 이제 세팅을 해주시는데, 보시면은 이제 그 포트 번호가 아까 우리가 이제 이걸로 sorting이 되잖아요. 그죠? 포트 번호가 있으면 보면은 이제 백삼십칠 번, 그러니까 NETBIOS, NetBIOS라고 엔비라는 게 NetBIOS잖아요. 그래서 이, 이 엔비라고 하는 단어들이 있는 것들은 다 이제 보시면은 이 콘, Shift 키를 누르셔가지고, 그죠? 마우스에서 Shift 키를 누르셔가지고 하셔도 돼요. 그래서 백삼십팔, 칠 번, 백삼십팔 번, 백삼십구 번까지 선택을 합니다. 그죠? 예, 선택을 해서 지금 보시면 방화벽이 허용으로 되어 있잖아요. 그죠? 허용으로 되어 있으니까 이제 허용은 됐어요. 근데 방화벽이 이, 이 사용된 것도 있고 안 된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일단은 아니요 하는 것보다는 되는 게 좋겠죠. 그래서 일단은 마우스 우클릭을 하시면은 규칙 사용을 네 하시면은 이제 다 사용하는 걸로 돼 있죠. 그죠? 규칙을 사용하는데 허용하게 돼 있지 않습니까? 그죠? 그죠? 규칙을 사용 안 함으로 하고 거부로 하더라도 내가 문제 없을 것 같아요. 어쨌든 간에 그때 근데 이제 방화벽을 사용한다고 했으니까 그러면 허용을 해줘야 되겠죠. 그죠? 들어오는 거를. 그래서 이거를 허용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또 이제 포트가 백삼십칠, 백삼십팔, 백삼십구, 그 다음에 사사, 어, 사사오라는 포트가 있어요. 사사오 포트도 보니까는 이제 원격 NetBIOS 이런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이 사사오 포, 포트, 이 포트들을 또 이제 열어, 이제 그 열어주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사용 안 함으로 돼 있잖아요. 근데 허용이 돼 있는데, 허용이 돼 있는데 사용 안 함으로 됐으니까 허용이 안 된 거죠. 그래서 마우스 우클릭 하셔가지고 규칙 사용한 다음에 허용을 해주세요. 허용을 해주시면은, 허용을 해주시면은 이제 다 포트가 열린 거거든요. 그죠? 예, 이제 방화벽 세팅은 다 끝난 거예요. 그죠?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음, 우리 서두에 말씀드렸던, 음, 포트들을 다 열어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제 포트를 어떤 포트를 열어야 되느냐는 아까 이제 그 첫 설명에서 말씀드렸던 포트들이 있으니까 그대로 다 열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방화벽 세팅은 끝났고, 그러면은 이제, 어, 이제 접속을 한번 해봐야 되겠죠. 그죠? 접속을 해봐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일구이 점 일육팔 점 영 점 이십삼 번이라는 피씨에 세팅했으니까 제 피씨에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제 피씨에서 들어가 보는데 보시면은 이제 에, 네트워크라는 게 있거든요. 네트워크라는 게 있는데 여기에 벌써 이제 엘지 에이엠디라고 이제 그 피씨 이름이 벌써 나와가지고 이제 됐어요. 그래서 들어가려고 했는데 에, 접속이 지금 안 되죠. 그죠? 접속이 안 됩니다. 그죠? 뭐 계정을 물어봐요. 누구나 다 접속하라고 했으면 계정을 물어보지 않아야 되잖아요. 근데 이걸 물어본단 말이죠. 그죠? 그래서 뭘 하셔야 되냐면은, 중요한 게 뭐냐면은, 여러분들 그 저쪽 피씨에서 다시 저쪽 피씨로 들어갔습니다. 저쪽 피씨에서 이제 제어판 가셔가지고요. 이 제어판에서 네트워크 및 인터넷, 인터넷이라는 부분을 클릭하셔서 네트워크 및 공유센터를 눌러보세요. 누르시면은 뭐가 있냐면은 고급 공유 설정 변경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이걸 누르셔가지고 이제 세팅을 좀 봐주셔야 되는데, 저기 이제 여기 보시면 이제 이렇게 돼 있죠. 세 가지가 있잖아요. 개인, 뭐 게스트, 모든 이렇게 있는데, 개인 쪽에 가셔가지고 네트워크 검색 켜기, 켜기를 해주셔야 되고, 그 다음에 공유 켜기 눌러주셔야 되겠죠. 그죠? 이거 됐죠. 그 다음에 게스트에서 켜기 공유 됐잖아요. 그죠? 이거 됐고, 그 다음에 넷, 모든 네트워크에서는 이것도 켜기 해주시고, 그 다음에 해 주시고, 뭘, 이게 어떤 게 중요하냐면 이겁니다. 이거. 이 부분인데, 암호로 보호된 공유라고 해가지고, 암호로 보호된 공유가 켜져 있으면은 이 컴퓨터에 대한 사용자 계정과 암호가 있는 사용자만 공유 파일에 액세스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암호를 안 쓰겠다는 거잖아요. 지금 everyone으로 세팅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암호 보호하는 방식은 아니다, 하지 않겠다라고 이렇게 이걸 끄기를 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변경 내용 저장을 하겠습니다. 그죠? 예. 세팅이 이제 끝났고요. 다시 이 피씨로 돌아와서 한번 눌러 볼게요. 그러면은 이제 이 공유가 뜨잖아요. 그죠? 예. 공유가 떠서 이 폴더에 이 일구이 점 일육팔 점 영 점 이십삼 번 피씨의 어, 회사 공유란 폴더에 접속이 됐습니다. 그죠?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죠? 그죠? 그러니까 아주 중요한 게 그건데, 여러분들이 그거를 세팅 안 해가지고 공유가 안 된다고 계속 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에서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거는 방화벽 세팅하는 부분하고, 그 다음에 아까, 아까 제어판에서, 제어판에서 가셔도 되고요. 여기서 마우스 우클릭 하셔가지고 네트워크 및 인터넷 설정 열기 가셔도 돼요. 바로. 그래서, 어, 네트워크 및 공유센터, 그죠? 여기 가셔가지고 고급 공유 설정 변경을 누르셔가지고 이 부분에서 이거를 끄기를 해 주셔야 한다는 거죠. 그죠? 이거는 이제 제 피씨니까 이제 된 거고요. 저쪽 원격에 있는 피씨에서 이렇게 해줘야 된다는 거죠. 원격에 있는 피씨에서. 그죠? 여기에서 이렇게 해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방화벽 여는 부분이 중요합니다. 방화벽 안 열면은 영, 영, 어, 이게 연결이 안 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음, 또 한 가지 또 주의할 부분이, 여러분들이 주의할 부분이 이거예요. 마우스 우클릭 하셔서 액세스 권한 부여 쪽에 가셔가지고 이거 한번 다시 한번 확인하세요. 그래서 읽기 쓰기가 안 돼 있으면은 읽기 됐는데 쓰기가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꼭 음, 확인하시고요. 예. 그 다음에 공유를 꼭 눌러주시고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한 가지 제가 좀 빼먹은 게 있는 것 같은데, 어, 예, 빼먹은 게 뭐냐면은 이 피씨에서 제가 이제 뭐, 이 자동 떴습니다. 그죠? 이 상대방 피씨의 이름이 그대로 떴어요. 그러니까 컴퓨터 이름이죠, 이게. 아까 이 엘지 에이엠디라는 피씨에, 피씨에 이름이 떴어요. 그냥 이름이. 그래서 보시면은, 어, 제어판으로 들어가 보면요. 제어판 들어가면은 컴퓨터, 이제 컴퓨터 이름 보기에 보면은 엘지 에이엠디라고 떴지 않습니까? 이 이름을 그대로 가져오고 있네요. 얘가 그대로 가져오고 있습니다. 그죠? 그대로 가져오니까 뭐 그냥 여기 떴는데 이렇게 안 되는 경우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 이거 안 하고 이제 다른 방법을 해볼게요. 마우스 네트워크에서 마우스 클릭하시고요. 아니죠. 네트워크에서 마우스 클릭하시고 네트워크 드라이브 연결로 누르세요. 그 다음에 뭐 이 이제 드라이브 명칭은, 드라이브 이름은 이제 뭐 여러 가지 알로도 해도 됩니다. 상관, 아무거나 상관없고요. 원 표시를 두 번 하고요. 그 다음에 일구이 점 일육팔 점 영 점 이십삼 번이었죠. 그죠? 그래서 찾아보기. 찾아보기 하시면은 이제 이거 똑같아요. 사실은 이거 똑같습니다. 근데 요걸 이제 선택하는 거죠. 그래서 확인 누르시면은, 마침 누르시면은 이제 어, 공유 폴더가 이제 생기는 겁니다. 그죠? 공유 폴더가 생겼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제 생겼죠. 그죠? 그래서 여기로 들어가도 이제, 에, 이렇게 파일을 이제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요걸로 한번 테스트 해 볼게요. 여기서 이제 테스트하면 이 파일이 떠잖아요. 그러면은 여기다가 수정을 해 볼게요. 일일일일. 지금 제 피씨에서 하고 있는 거예요. 그죠? 일일일에서 어, 저장을 할게요. 저장하고 이제 나가, 나갑니다. 나갔으면은 저쪽 원, 원래 피씨, 원래 피씨가 영 점 이이삼이잖아요. 이 피씨로 들어와서 D 드라이브에 공유 폴더로 오셔가지고 이, 이 문서를 제가 아까 수정했잖아요. 이 피씨에서 수정한 게 아니고 저쪽, 예, 제 피씨에서, 그죠? 그러면 이 수정이 됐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동일한 파일을 가지고서 이 로컬 피씨에서도 수정이 되지만은 제 피씨, 그러니까 네트워크로 연결된 다른 피씨에서도 수정이 된다는 거죠. 그죠? 수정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보시면은, 보시면은 이게 이렇게 됩니다. 그죠? 좀 잘 안 보이는데요. 잠깐만요. 그러니까 회사 공유라, 그러니까 이 회사 공유라는 이 폴더가 만들어지고 여기에서 이 공유가 됩니다. 물론 요것도 되지만은 요것도 됩니다. 똑같은 겁니다. 그죠? 똑같은 거예요. 근데 이거는 컴퓨터 이름으로 이제 연결된 거고, 요거는 이제 아이피로 연결된 겁니다. 그래서 뭐 다시 한번 해보면은 이렇게 되겠죠. 그죠? 네트워크 드라이브 연결해서 이렇게도 될 겁니다. L, 지엠디라고 이렇게 찾아보게 하면 될 것 같아요. 그죠? 되죠? 마찬가지로 되죠. 똑같습니다. 방법이. 그러니까 아이피 원표시 두 번 누르고 아이피를 눌러도 되고 아니면 컴퓨터 이름을 눌러도 상관없습니다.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상과 같이 음, 파일 공유 서버를 만들고 그리고 그거를 누구나, 그러니까 어떤 아이디와 뭐 비밀번호를 넣지 않고 누구나 다 접속할 수 있도록 세팅을 해봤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이제 시트롤이라는 아이디를 만들어 가지고 그 아이디로만 파일 공유 서버에 접속하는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